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 시간 추억을 쌓았던 인천 구월동 상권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한때 인천의 중심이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던 거리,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요? 저에게 구월동은 추억이 많은 동네였습니다. 제 또래 친구들 대부분이 구월동에서 연애를 시작했을 만큼 이곳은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그 시절엔 송도도 없었고 청라도 없었습니다. 부평 서구 쪽에 살지 않았던 인천 사람은 이곳에 추억이 꽤 있을 겁니다. 구월동 씨지브이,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그 사이를 잇는 구월동 로데오 거리. 명절이나 크리스마스만 되면 이 거리엔 사람이 너무 많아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변화는 롯데백화점의 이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신세계백화점이 빠져나가고 롯데백화점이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 기존에 있던 롯데백화점이 쇠퇴했고 그 일대 상권 전체가 함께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농수산물 시장 부지도 롯데가 인수했지만 장기 방치되었고 기존 롯데백화점 자리를 인수한 모다백화점도 리모델링을 포기하면서 그 주변 상권은 급속히 침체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지금은 구 롯데백화점이 철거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은 결정타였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소비 위축, 폐업 증가. 이것은 구월동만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전체 핵심 상권이 겪은 현상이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자기 집 앞에서 모든 소비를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용현동, 주안, 학익동, 송도, 청라, 검단 모두 각자의 상권을 갖추게 되었고 사람들은 더 이상 구월동으로 몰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쇼핑, 배달의 일상화, 그리고 신규 도심 개발로 인한 인구와 수요의 분산. 이 모든 것이 구월동의 예전 영광을 되찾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월동 로데오 메인거리는 생각보다 상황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부 프랜차이즈 매장은 여전히 잘 운영되고 있으며 신도시 상권보다 유동인구나 소비력 면에서는 오히려 나은 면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데오 메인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공실이 눈에 띄게 많아지고 구월동 외곽 B급 상권은 분명히 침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예전에 봤던 주택가에 상가가 생겼고 지금은 구월동 전체 상권 범위가 예전보다 훨씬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상가는 늘었는데 찾아오는 사람은 줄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구조에서 장사가 잘 되긴 어렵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무너진 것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A급 상권은 아직 잘 버티고 있지만 B급 상권은 공실이 많고 위험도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가 되면 지금보다 더 상황이 나빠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가장 큰 걱정입니다. 구월동은 저에게 추억의 공간이자 인천을 대표하는 핵심 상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바뀌고 있고 사람들의 소비 방식도 도시의 구조도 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구월동 로데오 거리의 메인 지역은 생명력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메인 지역은 아직도 건재합니다. 외곽 상권은 무너지지만 사람들의 기억은 남아있습니다. 저 어릴 적 구월동의 활력 있는 그립습니다.